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다시 잠금 재락업 관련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무조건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그냥 파이코인을 가만히 놔두고 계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 파이코인을 가만히 냅두지 마시고 지금부터는 이것을 빨리 해줘야 됩니다. 자, 이것이 무엇일까요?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 이게 어떤 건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Relock이라고 돼 있어요. 다시 잠금. 근데 우리가 이게 뭐 하는 거냐면요. 어, 다시 잠그는 거. 우리 lockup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케이와이씨 인증 절차에서 하는 체크리스트에 나와 있는 lockup 설정. 그쵸? 체크리스트 쪽에 있는 lockup 설정과 케이와이씨가 다 끝나고 난 후에 우리가 실제 그 migration이 되고 지갑에 들어오는 그 수량에 따른 요 자체에 여러분들이 사용 가능한 잔액에 있는 뭡니까? 이 lockup. 바로 on-chain lockup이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거 두 가지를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on-chain lockup에 있는 걸 아마 대부분 그냥 지갑에 방치해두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조금이라도 파이코인을 내가 모으고 싶다 생각을 하신다면은 요 re-lockup 또는 lockup을 on-chain lockup을 최초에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끝날 때마다 여러분들이 주기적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lockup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시는 것처럼 이 주짜리가 있고요, 육 개월짜리가 있고 일 년짜리가 있고 삼 년짜리가 있습니다. 현재 이거 찍는 시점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삼 년을 걸면 사실 on-chain lockup 하기 전에 보통 lockup들을 다 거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물론 파이의 미래와 비전을 또 보고 on-chain lockup을 이때 lockup을 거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사용 가능한 잔액일 때. 근데 굳이 삼 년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럴 것 같고, 나는 한 일 년 정도 뒤에 뭔가 상장을 할 것 같고 뭔가 이슈가 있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일 년을 거실 거고, 그것도 좀 애매하다, 육 개월이면 승부 볼 수 있다, 내년 삼월에 뭔가 일어날 것 같다 하시면은 지금부터 육 개월을 걸어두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리고 약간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그냥 이 주 단위로 계속 lockup을 걸어. 다만 요 lockup을 한번 걸 때 영 점 영일 파이가 들어가는 그런 수수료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미리 그런 부분을 고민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기본적인 설명은 요 정도 드리고요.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원래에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아, 파이 브라우저의 월렛을 눌러봅니다. 이 월렛을 눌렀을 때 비밀 구절을 입력하라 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 자, 비밀 구절은 알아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일단 월렛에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지불 요청, lockup 이런 식으로 내용이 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lockup을 해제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lockup을 이미 이 주 걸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 이 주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lockup을 한번 어, 걸어놓았어요. 그래서 그 lockup이 이제 기간이 끝나서, 이거는 lockup을 지금 뭐 일 년 전에 걸어놨던 거고, 그 외에는 나머지 건 on-chain lockup으로 들어가는데, on-chain lockup 들어가면은 요렇게 지금 lockup 생성이라고 해서 원래 최초에는 걸려 있는데 이게 다 끝난 분들은 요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lockup을 사용 가능한 잔액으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해서 이 주 기간이 도래해서 이미 끝났기 때문에 이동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이동을 해주실 수도 있고, 이미 활성 중인 lockup 같은 경우에는 일 년짜리 있죠. 그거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거 진행이 끝나면은 여기도 해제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파이를 어디로 이동하고 싶으십니까? 해가지고 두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lockup이 끝났을 때 on-chain lockup 관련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lockup이 만료가 되었고 거래를 위해 파이를 사용한 가능한 잔액으로 옮기거나 파이를 다시 lockup하면 채굴 속도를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뭐 파이를 조금 더 지금 제공을 해주고 이런 느낌, 이런 의미가 아니라 어, 파이의 채굴량을 이 순간만큼 올려주는 건데, 이게 가장 깔끔한 건 뭐냐면 미래에 내가 파이 받을 거에 대해서 채굴량을 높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들은 백 퍼센트 여러분들의 파이 채굴량에 반영이 돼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받을 수 있는 그 파이의 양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수수료는 영 점 영일 파이가 들어가고 lockup 만기일이라고 해서 이렇게 떠 있는데, 저는 실질적으로 lockup이 끝났고 동일한 설정으로 다시 잠그기 해서 re-lockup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능이 추가가 되니까 굉장히 유용하게 느껴지기 마련인데요. 다음 보면은 요런 식으로 채굴 뭐 이제 부스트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재lockup을 걸면은 여러분들이 그만큼 lockup을 할 수 있고, lockup 성공해서 나와 있죠. 만료된 lockup을 성공적으로 다시 lockup했다고 해서 요거 여러분들 lockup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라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구월 이십구일에 lockup을 걸었고 지금 만료일이 시월 십삼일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저는 이 주 단위의 lockup을 일단 거는 걸 좀 추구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애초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처음에 lockup을 걸 때 저는 일 년하고 오십 퍼센트를 걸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오십 퍼센트는 실제로 쓸 수 있는 물량이 되긴 하는데, 굳이 내가 피투피 거래를 안 하는데 물량을 낭비하는 것보다는 약간 staking식으로 해서 조금 더 뭔가 staking 같은 경우는 수량을 받는 거긴 하지만 채굴량을 늘리는 약간 이런 방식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늘려가지고 뭡니까, 피투피 안 할 거면은 뭔가 코인을 조금 더 모을 수 있는 길을 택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는데, 영 점 영일 파이라는 금액 뭐 상당히 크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요거 열 번 정도 하면은 영 점 일 파이가 되는데 뭐 이 정도 여러분들 수수료 정도는 투자해가지고 한 열 번 정도, 그러니까 이 주 다니니까 한 이십 주 정도, 그리고 이걸 나누기 사로 하면은 대충 한 오 개월 정도가 되는데 이 오 개월 정도는 이런 식으로 lock-up을 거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날 때마다 한 번씩 들어가서, 그리고 시월 십삼일에 저는 만료가 되기 때문에 또 한 번 제가 re-lockup을 걸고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서 수량을 늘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각자가 한번 판단해 볼 부분이긴 하지만 제 생각은 일단 이렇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굳이 저는 뭐 삼 년, 뭐 일 년도 걸 수 있지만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언제 상장할지, 그리고 올해 mainnet이 된다라는 가정을 해보면은 좀 그거에 대한 대비나 대응을 하기 위한 뭔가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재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요, 올해가 아니죠, 작년인가요? 갑자기 상장을 딱 해버렸잖아요. 그런 걸 보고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본다면은, 아, 그럼 내년에 갑자기 바로 상장해버리면은 사실 삼 개월 단위로, 아니 삼 개월이 아니라 육 개월 단위로 했을 때는 약간 대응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 미래를 보고 미리 육 개월을 하셨던 분들이 왠지 승리자가 아닐까 하는 굉장한 느낌이 좀 드는데, 일단 이렇다라는 거 상황 좀 설명을 해드렸고, 그리고 lockup 같은 경우에는 on-chain lockup을 하면 여기 기록에 남지는 않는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사용 가능한 잔액으로 이동이 완료됐다라는 기록이 또 떠있긴 한데, 일단 lockup을 눌러가지고 여러분들 기본적인 on-chain lockup을 설정을 해야 된다, 좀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lockup, on-chain lockup을 한번 걸어두셨다면 이렇게 re-lockup도 가능하고 설정 기본적으로 그대로니까 혹시나 설정을 내가 일 년이나 뭐 이렇게 육 개월이나 삼 년으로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전환을 했다가 다시 lockup을 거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파이코인을 좀 더 모아가시라고 말씀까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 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